할렐루야. 시월 십일일 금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이 시간 믿는 사람은 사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 시월 십일일입니다. 금요일, 아, 또 우리가 순모임을 우리가 복되게 지키는 날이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계속 묵상합니다. 아, 요한일서는 역시 이 종말론에 관한 책 중에 하나다. 마지막 때에 미혹하는 자를 우리가 경계하며 분별하며 또 심지어 대적해야 한다. 아, 대한민국에도 한 오십여 명의 거짓 선지자들이 설치고 있는 걸 보니까 분명히 이 땅도 종말론적인 사회인 것만은 틀림없어요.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도 미혹하여 지옥의 행렬에 참여하게 만들려는 게 사단의 전략이죠. 자, 그러는 가운데서 우리가 사단이 할 수 없는 것, 유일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거짓말이 전공입니다. 하나님은 진실이 전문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것이라고 굳이 말한다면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분, 사탄은 사랑할 수 없는 것, 사랑할 수 없는 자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는 진정한 사랑이 없어요. 진정한 진리도 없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십 절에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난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마귀의 자녀입니까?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아니하니라. 그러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에 속했다는 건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어떤 분이 나는 성령 충만 받았습니다 하는데 상대방의 죄를 지적하고 죄만을 보고 죄를 향하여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수상한 거예요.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해서 죄를 드러냅니까? 아닙니다. 성령님은 은밀한 분이에요. 우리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서 부끄럽지 않게 하며 하나님께 토선함으로 자녀로서 당당히 서게 만드는 분이지, 공개적으로 죄를 드러내며 모욕을 주며 수치를 주며 이 사람을 사회적 매장시키는 거 하나님 방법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사랑한다면 약점은 개별적으로, 장점은 공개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인데, 오늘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네? 너희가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이 말은 세상에 없는 것을 우리가 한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 할 수 없는 것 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삽니다. 국가는 패권 국가가 되어서 남의 나라를 약탈해 옵니다. 패권 국가가 되면 식민지를 약탈하는 건 정당화돼요. 참 얼마나 여러분 참 모순된 사회를 살고 있습니까? 이게 세상이에요. 강자의 논리입니다. 강자가 훨씬 더 많은 이익을 부당하게 취득을 해도 강자라는 이유로 정당화되는 겁니다. 이게 사랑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은 상생이요, 상호 교호작용이요, 서로의 은사를 인정하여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의 달란트를 하나님 안에서 귀히 복으로 존중함으로 공생해 가는 것, 이게 사랑의 원리죠. 그러므로 이 하나님 천국은 뭐냐? 예전에 그 만화의 그림 가운데서 지옥과 천국을 딱 설명한 그림이 있었어요. 어, 참 재미있는 그림이어서 지금도 기억에 남는데, 천국은 다 이렇게 둘 다 식사 시간이 되니까 젓가락과 숟가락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법칙 중에 하나는 지옥이든 천국이든 다 숟가락으로만 먹어야 돼요. 근데 지옥에 있는 사람들은 지 혼자 떠먹으려고 하니까 퍼가지고 입으로 돌려서 도무지 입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퍼서 올렸는데 다 옆으로 훌훌 떨어지고 계속 바닥에 떨어지는 것으로 아무도 먹지 못합니다. 근데 동일한 숟가락인데 천국은 어떤가 하면 떠가지고 서로를 먹여줘요. 여러분, 참 재미있는 그림이지 않습니까? 어쩌면 아마 본질을 그렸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서로 사랑할지니, 서로 필요를 채울지니, 이 말과 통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살인자 가인은 결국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고 미움이 자라서 그 미움으로 자기 동생 아벨을 쳐 죽인 것이다. 오늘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악이 의로움을 죽였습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했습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미움은 사랑하는 자를 죽일 수 있고 때로는 정죄할 수 있고 감옥에 가둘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사랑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사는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세상의 임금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남을 혐오하고 증오하고 그다음 미워하고 배척하고 하는 이 왕따의 그룹들 가운데서 희희낙낙하며 승리의 쾌재를 부르는 자들 곳곳마다 있지 않습니까? 사랑한다는 것은 어쩌면 약하게 보이고 굉장히 힘이 없어 보이기도 해요. 오늘 가인은 미움으로 동생을 쳐 죽였는데 가인의 정체성은 뭐냐? 악한 자에게 속해 있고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이다. 결국 인간은 둘 다 사랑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은 사랑을 받아서 그 에너지로 사랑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어요. 세상은 어차피 혐오와 미워와 증오로 차 있는 땅이니까 이상히 여기지 말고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러면 여러분, 미워할 만하니까 미워한 거 아니겠어요? 내게 해를 끼치거나 내게 이익이 안 되거나 아니면 교만한 사람은 뭐 받는 것 없이 주는 것 없이 미워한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까? 어차피 미움이 세상의 기본 정서입니다. 거기다가 상대방이 치명적인 어떤 내게 해를 끼쳤으면 그것 때문에 혐오와 미움이 가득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랑이란 언어는 내게서 나온 거 아니기 때문에 내 감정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위로부터 덧입혀지는 것이니 그것으로 그 부분에 이르렀을 때 우리가 그를 심판하고 정죄함으로 내 미움을 해소하려고 시도하는 것을 하지 말라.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대목은 내가 하나님이 하시겠다. 원수 갚는 건 내가 하겠다. 심판하는 건 내가 하겠다. 징계하는 건 내가 하겠다. 너는 사랑하고 흘려보내라. 그래야 너도 살고 이웃도 산다. 그거 참 여러분 어려운 얘기입니다. 내 감정을 시원하게 풀려면 내가 온갖 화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미움의 자식의 영향을 받고 미움의 영향을 받아 미움의 세력들이 나에게 더 큰 고통과 더 큰 얽매임을 줄 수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사랑받았다는 걸 먼저 기억해라. 네가 받은 것을 먼저 세어보아라. 은혜가 없는 데서 은혜를 내가 나누란 말을 한 거 아니다. 십육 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우리의 사랑의 당위성, 우리의 사랑의 의무성, 그가 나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그것도 내가 전혀 사랑받을 수 있는 조건과 합당치 않은 자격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뭐 생명을 주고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너도 이웃을 미워할 만한 마땅한 이유가 있는 자도 사랑하는 것이 이게 마땅하니라. 하나님, 오늘도 사랑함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